네, 안녕하십니까. 도기안의 경매왕의 도기안입니다. 자, 오늘은 법원경매 올바로 공부하기 코너입니다. 요즘 계속 그 민사집행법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공부하기 코너를 운영하고 있고요. 우선은 이제 제 생각은 법원 경매에 관련된 공부를 한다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이제 절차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법원 경매 올바로 공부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선택한 법률은 민사집행법이었던 거죠. 민사집행법의 그 공부 범위는요, 세세히 낱낱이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중에서 이 정도만 알면 되겠다라고 하는 그 정도 수준으로 제가 지금 공부를 가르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민법으로 갈 수도 있고, 주택임대차로 갈 수도 있고, 상가건물임대차로 갈 수도 있습니다. 경매에 있어서 공부하는 어떤 법률은 몇 가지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공부하기 코너의 법률 파트 부분은 몇 가지, 한 4가지 정도 공부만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팟캐스트 내용으로 치기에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공부이고요. 그럼 몇 가지만 이렇게 공부하면 그 관련된 법을 마스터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82조에 있는 집행관의 권한 요거 한번 보면서 공부를 해볼게요. 82조 집행관의 권한 이렇게 되어 있고, 집행관은 81조 사항의 조사를 위해서, 즉 조사를 위해서 건물에 출입한다. 그 다음에 채무자 또는 건물을 점유하는 제3자에게 질문을 하거나 문서 제시를 요구한다. 이렇게 돼 있죠. 집행관이 할 수 있는 권한은 전전번 시간에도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집행관이 할 수 있는 권한은 상당한 수준으로 높습니다. 그러나 이런 어떤 권한을 수행하기에는 집행관들의 연령이라든지 어떤 의지, 사명감들이 부족할 수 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어떤 경우에 이제 집단과 집단끼리의 부딪힘에 있어서는 사람이 사상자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죠. 사실 공권력이라는 게 거기에 이제 경찰이나 군대를 많이 이렇게 동원할 권한이 있다고 해서 요청을 한다고 해서 그쪽 파트 군에서 군부대를 보내준 게 쉽지도 않을 뿐더러 별의별 어떤 고민들이 단계 단계 사람마다 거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명시적 권한이지만은 사문화된 권한에 가까울 정도로 안 될 수도 있고요. 사람 수가.
사람 수가 많다 보면은 의견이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죠. 그러다 보면은 이 권한이 글로만 있는 권한인지 실제 권한이 아닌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자, 집행관은 건물에 출입하기 위해서 잠긴 문을 여는 등 적절한 처분을 할 수가 있다. 요거 중요하죠. 통상 우리가 이제 집행을 1차 개고하고 2차로는 실제 집행을 진행을 하죠. 실제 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문을 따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법률 근거가 있는 거죠. 집행관은 잠긴 문을 적절한 처분을, 잠긴 문을 여는 등 적절한 처분을 할 수 있다. 건물에 출입하기 위하여 이렇게 돼 있죠. 집행관의 권한. 경매 개시결정. 경매 개시결정을 개시하는 동시에 그 부동산의 압류를 명한다. 이렇게 돼 있죠. 부동산의 압류를 명한다. 압류는 부동산에 대한 채무자의 관리 이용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압류의 효과는 관리 이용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압류는 하되 그 원래 소유자가 마음껏 세를 드릴 수도 있는 것이고 담보 제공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기타 매매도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는 건 자유예요. 그러나 압류를 하게 되면 그 이후에 일어나는 행위에 대해서는 향후에 낙찰이 됐을 때는 무효 처분이 되죠. 그래서 없어지죠. 그러나 다만 관리 이용에는 미치지 아니한다. 관리 이용이라고 하면 뭐 집수리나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경매 절차를 개시하는 결정을 한 뒤에는 법원은 직권으로 또는 이해관계인의 신청에 따라서 부동산에 대한 침해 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한다. 네, 요런 것도 사실은 이제 상당히 여러분들한테 생소하죠. 그죠? 침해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한다. 마치 여러분들이 이제 그 낙찰 받을 수 있는 어떤 물건이 대형 어떤 큰 상가인데 유치권이 이제 생길 수 있다. 그럼 물건의 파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경매 개시 결정을 하게 되면은 통상 집주인이 분노하여 그 건물을 손괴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떤 부동산 외에도 동산의 이제 준부동산이죠. 대형 선박, 그 다음에 기타 어떤 차량 같은 경우들도 사실은 이왕에 그 압류를 잡힌다면은 망가뜨려 버리고 싶은 생각도 소유자들이 합니다. 그러면 그런 염려가 있다 보면은 채권이 보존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필요한 조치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3항에 이렇게 이제 조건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근거를.
압류는 채무자에게 결정이 송달된 때 또는 규정에 따라 등기가 효력이 생긴다. 결정이 송달된 때 효력이 생긴다. 강제경매 신청을 기각하거나 각하하는 재판에 대해서는 즉시 항고할 수 있다. 즉시 항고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아이고, 좀 제가 잘못 썼는데 좀 커져 버렸네요. 자, 그 다음 경매 개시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 이해관계인은 매각대금이 모두 지급될 때까지 법원에 경매 개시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다. 어떻게 해요? 매각대금이 모두 지급될 때까지 할 수 있다 이거죠. 예. 그러면 결국은 뭡니까? 배당기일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매각대금이 모두 지급된다는 건 배당기일이 종료될 때까지는 적어도 모든 사람, 모든 이해관계인은 이의 신청을 한다는 건데 뭐에 대한 이의 신청입니까? 경매 개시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이죠. 경매가 개시돼 가지고 이미 수차 진행되고 수개월 동안의 시일이 흐른 후 1차, 2차 유찰도 한 이후에 어떤 제3자가 낙찰을 받더라도 또 잔금을 치르더라도 또 매각대금이 모두 지급될 때까지는 이 경매 사건에 개시가 문제가 있다라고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사실은 이 86조 1항의 규정이 상당히 파괴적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잔금을 치르더라도 다른 제3자가 개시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이 들어올 수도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러면 이거를 또 역으로 뒤집어 보면 어떻게 됩니까? 소유자 입장에서는 각종 이해관계인들을 설득을 해서 개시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을 넣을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1항의 신청을 받은 법원은 준하는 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현황조사. 법원은 경매 개시 결정을 한 뒤에 바로 집행관에게 부동산의 현상, 점유관계, 차임 또는 보증금의 액수, 그 밖에 현황에 관한 조사를 하도록 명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집행관에게는 이렇게 그 경매 개시 결정을 하게 되면 법원에 있는 판사는 <clears throat> 집행관에게는 현황 조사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평사에게는 그 감정평가를 내오도록 하죠. 그래서 이제 그 집행관에게는 현상, 점유관계, 차임 또 보증금, 그 밖에 현황조사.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사람들이 작성한 게 뭡니까? 현황조사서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매각물건 명세서 이런 종류들이죠.
집행관은 1항의 규정에 따라서 부동산을 조사할 때는 부동산에 대해 규정된 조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82조에 관한 거죠. 82조에 규정된 조치라고 하면은 조사를 위해 건물에 출입하거나 질문을 하거나 문서 제시를 요구하거나 또는 건물이 필요한 때에는 잠김문을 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웬만한 행위는 다 할 수 있는 거죠. 현황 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그 정도 권한이 있어야 되겠죠. 제3자에게 질문도 하고 문서도 달라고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거죠. 집행관에게 부동산의 현상, 점유관계, 차임 또는 보증금 액수, 그 밖의 현황에 대해서 조사하도록 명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진짜 오랜만에 한번 제가 또 홍보를 하는데요. 이메일에 대한 상담 부분이죠. 여기 보면은 요즘에는 그래도 대한공경매사협회 신문사 아시죠? covidnews.com. 예, covidnews.com으로 요즘에는 이제 구독자들이 좀 많이 늘고 있습니다. 요쪽에는 이제 우리 직원들이죠. 기자들도 있고 직원들도 있고, 현장을 다니면서 느꼈던 어떤 그 느낌들도 많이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ovidnews.com에서는 상당한 어떤 새로운, 좀 새롭죠? 새로운 어떤 경험담들과 지식들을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메일 상담은 제가 그동안에는 홍보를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제 방송을 들으시다가 굳이 굳이 찾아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메일 상담은 도기안 한메일넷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도기안은 DO입니다. 위에 있는 TO, 토기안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강한 발음을 좀 좋아해서 토기안 이렇게 쓰고 싶은데 이메일을 접수받기 위해서는 도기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순한 발음으로요. 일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공부한 거를 요약을 다시 한번 드리자면 경매 개시결정 이후에는 압류의 효력을 미친다. 여기 있죠? 83조에 부동산의 압류를 명하니까 당연히 압류의 효력이 생기겠죠? 그러나 압류를 하더라도 채무자의 권리 이용에는 영향을 안 미치고, 경매 개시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은 언제까지 할 수 있습니까? 예, 매각대금이 모두 지급될 때까지 할 수 있다. 이런 것도 상당한 중요한 포인트죠. 그 다음에 집행관은 현황조사를 할 수 있다. 또는 현황조사를 명받은 거죠. 그런 점들, 또는 현황조사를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82조에 있는 권한으로 건물을 출입하거나 문서를 작성하거나 제시하거나 제시 요구하거나 질문하거나 또는 건물에 출입을 하기 위해서 잠김문을 열거나 뭐 이런 등의 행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기안입니다. 법원 경매 투자는 이미 대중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투자의 전 과정을 완벽히 이해하지는 못해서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도기안의 1대1 PT 법원경매 실전 투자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교육생들은 생각합니다. 나도 과연 혼자서 경매 투자를 잘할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권리분석 교육만으로는 어림도 없으며 실제로 경매 실무 과정을 마스터했어도 실제 투자할 때는 당황하게 마련이죠. 아무래도 교육을 받자마자 바로 실전에 익숙할 수는 없으니까요. 마치 운전면허를 따더라도 운전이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까지는 긴장하고 떨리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도기안의 1대1 PT는 교육생이 물건 검색, 시세조사와 분석, 현장조사, 낙찰 가격을 결정하고 명도를 하기까지 전 과정을 도기안과 함께 상담하고 분석하면서 진행하고 단계별로 문서 작성 요령도 배우게 되기 때문에 충분히 알짜배기 내용을 배울 수 있습니다. 1대1 PT는 저와 함께 진행되기 때문에 경매 투자의 자신감은 물론 투자의 성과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 끈끈하게 형성된 인맥은 여러분의 경매 투자 인생에서 결코 가볍지 않는 소득이 될 겁니다. 교육 과정은 저와 면담 후 투자 성향을 분석하며 우량 물건을 선택하고 낙찰된 후 명도까지 투자가 마무리되는 총 4개월 정도로 추정됩니다. 물론 약간의 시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도기안과 함께하는 1대1 PT는 법원 경매 투자자들 누구나에게 경매 실무를 터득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